안녕하세요. 레더놀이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투웨이 미디 크로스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놀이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죽에 붙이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의 안쪽 면에 붙여서 사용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가죽의 겉면과 안쪽면을 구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바느질 구멍의 크기가 일정합니다. 안쪽면은 바느질 구멍이 작고 흐릿하며 바느질 구멍의 크기도 일정하지 않습니다. 바느질 구멍으로 겉면과 안쪽면을 구분해서 제작해주세요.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가죽 안쪽면에 숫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4번 가죽과 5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5번 가죽을 4번 가죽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4번 가죽의 안쪽 바느질 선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여기 세면의 둘레를 바느질할 거예요. 세면의 둘레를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7배인 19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에 알려드린 배수로 계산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우리는 바늘 두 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량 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줍니다. 실을 조금 당겨주세요. 당긴 실을 책상 위에 놓고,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서 통과해줍니다. 실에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주세요. 실양 쪽에 바늘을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놓고 아래 부분을 잘 맞춰줍니다. 구멍 위치를 맞춰보면 4번 가죽이 5번 가죽보다 양쪽으로 바느질 구멍이 하나씩 더 있습니다. 이 구멍은 매듭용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안쪽 바느질 선을 잘 맞춰주세요. 바깥 바느질 선은 다른 가죽과 같이 바느질 할 겁니다. 바느질은 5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시작합니다. 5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과 4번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합니다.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아래 바늘을 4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과 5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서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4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한 겹만 통과해서 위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해주세요. 아래 바늘을 4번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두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두 땀을 두 겹으로 바느질했다면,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서, 한쪽 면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계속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을 이어가면 됩니다. 지금 배운 바느질은 혼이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 되어서 가죽공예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바느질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손으로 눌러주고 남은 공간으로 다른 바늘을 넣어줘야 먼저 통과한 실에 바늘이 통과되지 않습니다. 또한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바느질할 때는 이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초보자도 예쁘게 바느질을 할수 있습니다. 바늘을 빼기가 어렵다면 볼무를 엄지와 검지에 끼우고 사용해 주세요. 바느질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땀을 더 바느질해 줍니다. 바느질해 왔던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땀 바느질하고 실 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 줍니다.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 접착제와 라이터를 이용하여 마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실은 순간접착제를 이용하고 왼쪽 실은 라이터를 이용해서 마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순간접착제를 이용하여 오른쪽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바짝 잘라줍니다. 순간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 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접착제를 살짝만 묻혀서 실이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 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세요. 순간 접착제가 가죽에 묻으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죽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발라 주세요. 마감이 끝났습니다. 순간 접착제로 마감한다면 주실을 모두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라이터를 이용하여 왼쪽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쪽가위로 실을 약 2mm에서 3mm 정도 남기고 잘라 주세요. 라이터를 켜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천천히 실을 녹여서 몽글몽글해지면 라이터 뒷부분으로 눌러서 고정하면 됩니다. 라이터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모두 2mm에서 3mm 정도 남기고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두 가지 마감 방법 중에 본인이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실을 마감해 주세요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6번 가죽과 7번 가죽 두개 그리고 1번 가죽을 준비해 주세요 6번 가죽의 양쪽 끼링에 7번 가죽을 끼워서 반으로 접고, 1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 할 겁니다. 6번 가죽을 보면 겹쳐서 바느질된 부분이 가방 손잡이의 위에 면이고, 겹쳐진 부분 없이 바느질만 되어 있는 면이 아랫면입니다. 7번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해서, 6번 가죽의 양쪽 길이니 끼우고, 안쪽 면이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은 7번 가죽을 1번 가죽의 겉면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쪽 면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3 배인 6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 주세요. 6번 가죽의 윗면을 위로 향하게 해서 비링에 7번 가죽을 끼우고 1번 가죽의 겉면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 할 겁니다. 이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세겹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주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바느질하고, 마지막 구멍에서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할 겁니다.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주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바느질 해줍니다. 가죽 세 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 한겹한 겹씩 통과해서 바느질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새 가죽의 바느질 구멍이 1대1로 잘 맞도록 신경 써서 바느질하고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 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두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한땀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의 실을 안쪽면으로 빼줍니다. 실마감은 두 방법 중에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저희는 라이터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하겠습니다. 라이터를 가죽에 너무 가까이 대면 가죽이 탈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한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남은 7번 가죽을 반대편 디링에 끼우고, 안쪽 면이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서 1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1번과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두 가죽의 아래 부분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인 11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가죽의 겉면이 위를 향하게 놓고 2번 가죽을 1번 가죽 위에 올려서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에서는 두 땀을 두 번씩 바느질해야 하므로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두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두 땀을 세들 스티치로 바느질해 주세요. 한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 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쭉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반대쪽을 집게로 고정하고 바느질하면 바느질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계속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세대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안쪽 면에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바느질된 4번 가죽과 3번 가죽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4번 가죽의 안쪽 면과 1번 가죽의 안쪽 면을 서로 맞붙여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추고. 3번 가죽은 1번 가죽의 양쪽 면에 붙이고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하는 겁니다. 한쪽 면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7배인 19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두 개의 3번 가죽은 가방의 옆면이고 4번 가죽은 가방 안쪽의 포켓입니다. 1번 가죽의 큰 구멍에서는 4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4번 가죽은 옆에 두고, 먼저 3번 가죽과 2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2번과 3번 가죽의 안쪽면을 서로 맞붙이고, 구멍 위치를 잘 맞춰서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첫 번째 구멍에서 매듭지어줘야 하므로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실을 반으로 나누고, 아래 바늘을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매듭 지어줄 겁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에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한번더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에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주세요. 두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면 위로 두번 매듭 지어졌습니다. 이어서 아래 방향으로 쭉 바느질하면 됩니다. 1번 가죽의 큰 구멍에서 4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줘야 합니다. 먼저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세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부분에서는 3번 가죽의 큰 구멍과 1번, 2번 가죽이 겹쳐진 구멍을 잘 맞춰서 세 겹의 가죽을 같이 통과해 줘야 합니다. 두 구멍이 맞지 않을 경우 잘못 바느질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하고 다시 바느질해 주세요. 한땀 바느질하고 이어서 1번과 3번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하면 됩니다. 1번 가죽의 큰 구멍 전까지 바느질했다면. 큰 구멍에서 4번 가죽을 추가해 줍니다. 4번 가죽은 가방 내부의 포켓임으로 4번과 1번 가죽의 안쪽면을 맞붙여서 방향을 잘 보고 추가해 주세요. 큰 구멍부터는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 해 줍니다. 위에 바늘을 1번, 4번, 3번 순서로 통과해 주세요. 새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서 집게로 고정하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계속해서 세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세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1번 가죽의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해줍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하고 한쪽 면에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4번 가죽의 한쪽 면도 방향에 맞춰서 잘 바느질되었습니다. 나머지 한쪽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1번 가죽의 큰 구멍에서 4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 줘야 합니다. 먼저 2번과 3번 가죽의 안쪽 면을 서로 맞붙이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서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느질해서 위로 두번 매듭 짓고 다시 아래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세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 주세요. 이렇게 투웨이 미디 크로스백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